역사든 영토든 제멋대로 우기던 일본. 이젠 하다하다 펭수까지 노린다고요? 지난 구일 일본 주간지 데일리 신초에 실린 기고문. 근거는? 그럼 미키마우스 이후는 전부 표절이란 얘긴데.
펭수라는 캐릭터, 펭귄을 모형으로 한 그 캐릭터가 소재나 컨사, 컨셉을 이용해서 창작된 표현물일 건데, 이게 저작권 침해가 인정되기 위해서는 그 펭수라는 캐릭터와 구마몬이라는 캐릭터 사이에 실질적 유사성이 있어야 되고, 펭수라는 캐릭터가 어, 쿠마몬이라는 캐릭터를 베꼈느냐, 그러니까 의도성 여부에 대해서 충족이 돼야 돼요.
네네. 네.
어, 구체적으로 이게 저작권 침해냐에 대해서는 결국에는 종국에는 법원의 판단에 따라서 결정이 되는 거라 저희 입장에서도 이게 저작권 침해다 라고 말씀드리긴 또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네. 음.
개인적으로 그냥 개인적인 의견으로 말씀을 드리면 그런 외형적인 유사성이랑 동물 캐릭터라는 점, 달 안에 사람이 들어간다, 그리고 걔네가 공공기관에 가서 홍보 활동을 하거나 하는 점은 사실은 표현이라기보다는 아이디어 측면이 강한 것 같아요.
네. 음.
그래서 저작권법에서 보호하는 거는 표현된 부분에 대해서 보호를 하기 때문에 그걸 가지고 이제 저작권 침해다 이렇게 보는 건 조금 어려울 걸로 보이는데.
음.
제가 전에 듣기로는 처음에 연락을 받으셨을 때 저희 홍보부에서 어, 대답할 수 없다라는 입장을 말씀을 해주셨고요.
네네. 네.
저희도 추후에 한국에 있는 매체분들께서 연락을 주셨을 때 어, 이게 오히려 어, 그렇게 답변을 드리는 게 저희 쪽에는 다른 분들께 혼란을 드리는 것 같아서 네, 표절이 아니다라고 정확하게 말씀을 드린 거예요.
음. 아, 그러면 지금 EBS 측과 그리고 자이언트 팽티비 측은 표절이 아니란 게 확실한 입장이신 거예요?
네, 네, 저희가 그 이후로 받는 모든 매체분들한테는 표절이 아닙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아.
이에 대한 대중의 반응은 싸늘하게만 한데요. 한편 이 기고문이 실린 데일리 신초는 일본 대표 시사주간지의 온라인 버전으로 한일 감정이 악화됐던 지난해 한국의 역사인식은 근본부터 삐뚤어졌다는 기사를 실어 논란이 되기도 했습니다. 하다 하다 혐한 조장의 펭수까지 이용하는 건가요?